세랄 한참 연습할 때지. 또 내 방송 켜봤나봐. 아, 좀 하네. 켜봤나봐. 이제 한 일, 이 주 만에 하는데. 아, 귀찮다. 나갈래 그냥. 안 할게. 안 할게. 갈게 그냥. 아, 멀티 먹은 거만 확인해도 돼?
두렵지 않나?
멀티 안 먹어? 뒷마당 먹는지 그 심리전 하는 거야? 아, 골든을 개저그 맵이라. 아, 여기 뭐, 어, 여길? 야, 기갑병 가. 아, 못 참아. 아, 뭐한 놈이지? 아, 못 참아요.
부속 건물 완.
이래놓고 바퀴 가는 거 아니야? 아, 심리전. 아, 이 뭐야, 지에스엘도 아니고 심리전 개쩌네. 어떡하죠? 저 심리전이 지나요? <laughs> 어... 저거 바퀴 속으로 이미 올리고 있다. 막 저글링 이속 안하고. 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심리전. 음.
다 쓸어버리겠어.
이러고 밴시 바로 가야겠다. 그렇죠. 진짜 바퀴 갈 수도 있어. 저거 너무 뻔하게 지어가지고 이런 걸 유도하고 진짜 바퀴를 뽑을 수도 있다니까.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한번 긁혀? 대군주 이속업.
구송 준비 완료. 어디로 출동할?
아, 왜 하나 찍혔지? 아, 나 망할. 너 기갑병 맞춤으로 할 줄 아는 친구니?
탑승 준비됐나요?
아니, 왜 기, 무기고 완성 안 되지?
부속 건물
아, 안 돼. 아, 좀 기다렸다 갈걸. 안 돼. 개똥망이다 이거. 아, 무기고 늦게 지었나? 나 바로 짓지 않았나? 헐, 하, 망했다. 저는 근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가요. 이거 그냥 가면 너무 불리해. 일단 뒷마당 캐고 여기를 먹고
다 쓸어버리겠어.
밴시로 여기 여왕 끌어들인 다음에 갑니다.
한번 막았기 때문에 안돼. 이거 뒷마당 캐는 거 보여주지 마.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야, 방업 찍어. 이거 염사병 가야겠다.
에이, 깜짝이야.
다시 캐, 다시 캐, 다시 캐.
무슨 일이죠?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끌고 봐. 답 없어 이거.
다 쓸어버리겠어.
그렇게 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먼저 툭툭 두드려줘. 어우, 점막 없다.
다음은
듣고 있어요.
자, 기다리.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거 언제 뚫어? 언제 지어요 나?
잘 들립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물이 있는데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톱, 네?
에이, 깜짝이야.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이데이, 메이데이. 통신 상태 양.
아이씨, 아이씨, 이거.
수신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상무.
무슨 일이 안 좋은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돈 봐. 이거 뭐야 돈.
업그레이드 완료.
돈 버그 났나? 돈 왜 이렇게 많아요? 나 트리플 없어도 돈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
뭔 일 있어요? 에이!
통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상무. 듣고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거는 왜 자꾸 막히는 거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다 쓸어버리겠어.
무슨 일이죠?
통신 상태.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 설마 솔직히 뮤탈, 뮤탈은 아니겠지?
부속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뮤탈은 이제 선 넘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통신.
무슨 일이죠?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안 되겠는데요.
아우, 할 거 많아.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부속 건물 완성. 광맥이 고
뭐야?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온다고? 이렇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지? 어? 왜, 아, 나 자기가 엄청 유리한 줄 아나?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닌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조준경 가동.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설마 이거 깨지겠어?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광 연구 완료.
됐다. 근데 얘 너무한다. 막 하는 느낌?
아이씨고. 다음은 누? 이번 에이, 뭔 일 있어요? 출동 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부속 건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조준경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이거 이긴 듯? 그렇지 않아요? 아, 스케타에서 늦게 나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유럽이라서 씨.
출동 목표물은 잘 들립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어, 뭐야? 이거 왜 무빙 타 일로? 아, 이게 게임인가?
뭘 날려볼까요?
왜 무빙 타지?
적과 마주쳤습니다.
헐, 잠깐만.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말씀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어떻게 한번 해보자.
안 좋은 일인가요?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다 쓸어버리겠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망가 얘들아! 빨리 도망가!
좋습니다. 준비 완료.
Mayday, Mayday.
사령부 광맥이
깼다. 도망가 도망가.
Mayday, Mayday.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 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뭐야, 뮤탈 무빙샷 졸라 하네. 다시 가 다시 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걸렸다 걸렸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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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뭔 일 있어요? 아, 예.
괜찮아 괜찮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때린다고? 와 너무한데 이거.
목표물 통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빈틈을 활용하는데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네, 네. 시키면 해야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아 이런 거에 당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안 했어 나 업그레이드. 아 천공 발톱 한 거야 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개오반데.
적과 마주쳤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이거 뭐야 이거 동맥경화 뭐야.
사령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야 이거 내 거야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조준경 가동.
수행할 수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이긴 너 땅굴벌레 무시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잠깐만, 사령부 어디 갔어? 나 날린 거. 아, 뭐야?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행할 수 없습니다.
이거 정말 미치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빈집이야? 뭐 하는 거지?
듣고 있습니다.
뭐, 거, 뭐 무리군주 만들고 있나?
뭔 일 있어요? 여기 뭐 있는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하지?
수신 중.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그냥 군숙이야? 아, 무리군주? 야, 깨끗이 밀어. 유형 밀 거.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흑구름 흑구름
수행할 수 없습니다.
흑구름. 야, 기갑병 짤막히고 이긴다. 제제. 와, 역시 몇, 안 하니까 좀 못한다, 그쵸? 오늘 첫 승이지, 첫 승. 세라 한참 연습할 때지. 내가 내, 내 또 내 방송 켜봤나봐. 아, 좀 하네. 켜봤나봐.